오늘 데이트 즐거웠어. 그럼 우리 이제 정산해야지. 아까 저녁 밥값이 4만 원 나왔고, 카페에서 2만 5천 원, 영화 보고 팝콘 먹는데 3만 원 나왔거든? 모두 합쳐서 9만 5천 원이니까 내가 좀 더 낼 테니 자기는 4만 5천 원만 보내주면 돼.
알겠어. 지금 오빠 통장으로 입금할게. 근데 매번 만날 때마다 이렇게 따로 돈 보내는 것도 귀찮은데, 우리 차라리 그냥 데이트 통장을 하나 만들까?
데이트 통장? 그게 뭔데?
아, 오빠는 모르는구나. 요즘 많이 하는 거라던데. 통장 하나 만들어서 둘이서 매달 일정 금액 돈 넣어두고 그 안에서 데이트 비용 쓰는 거야.
그런 좋은 게 있었어? 내일 당장 통장 만들러 가야겠네.
그래. 그럼 매번 데이트할 때마다 영수증 챙겨서 계산 안 해도 되고, 오빠도 나한테 돈 보내라 할 필요 없으니까 서로 편하고 좋은 거지.
알겠어. 우리 자기 엄청 똑똑하네. 완전 똑 부러져서 결혼하면 살림도 엄청 잘할 것 같다.
뭐래? 아무튼 오늘 재미있게 잘 놀았어. 저는 29살, 남자친구는 33, 4살 차이 연인이었습니다. 연애를 시작한 지는 1년이 되었는데 남자친구가 조금 다른 사람들과 차이가 있었어요. 남부럽지 않은 회사를 다니는 중이고 집도 평범한 중산층 정도는 되어 보였는데 이상하게 처음 만났을 때부터 돈에 집착하는 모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남자친구는 계산을 확실하게 하는 것이 좋다면서 반반 더치페이 하기를 항상 강조했었고, 그나마 저한테는 선물도 사주거나 호의를 베푸는 경우가 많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빡빡하게 구는 모습이 일상이었어요. 다른 건 다 괜찮았는데 돈 문제만 나오면 남자친구가 민감해지니까 가급적 저도 돈 이야기는 피하게 됐고, 그래도 외모나 능력, 평소의 성격같이 다른 건 다 괜찮은 사람이라 지금까지 만남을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애초에 저는 예전부터 연애를 할 때 누가 데이트 비용을 더 내는지 아무런 상관이 없었고 그냥 여유 있고 형편되는 사람이 더 낼 수도 있다고 생각해왔기 때문에 더치페이를 하자는 남자친구의 말에도 흔쾌히 동의했어요. 어떤 분들은 데이트 통장 이야기를 하면 남자가 쪼잔해서 별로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평소에도 한결같이 절약하는 남자친구의 모습이 좋아 보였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명품을 입거나 걸치는 모습도 없었고 특히 연봉에 비해 정말 낡고 오래된 차를 타고 다녀서 놀라웠는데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12년 된 중고차라는 말에 저는 오히려 허세 없어 보여서 더 좋더라고요. 오늘도 덕분에 재미있게 정말 잘 놀았어. 하루 종일 운전하느라 피곤했겠다.
아니, 괜찮아. 다음에 또 더 좋은 곳으로 놀러 가자.
아까 톨게이트 비용이랑 기름값 생각해서 5만 원 데이트 통장에 더 넣었어. 이 돈으로 차에 기름 넣어.
에이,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괜찮은데. 이 조그만 차가 기름 먹어봤자 얼마나 먹는다고.
그런데 아까 보니까 시동이 잘 안 걸리는 것 같은데 한번 검사 받아봐야 하는 거 아니야? 운전하고 다니다가 고장나서 사고라도 나면 어떡해?
그러게, 지금까지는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진짜 한번 정비 받으러 가봐야겠다. 아니면 이참에 그냥 이 똥차 폐차시켜버리고 새 차로 뽑을까? 자기는 무슨 차 좋아해? 벤츠? 아니면 제네시스?
나는 차에 대해서 잘 모르지. 그냥 고장 안 나고 튼튼한 차가 좋은 차 아니야? 괜히 돈 쓰지 말고 고쳐서 더 타고 다니자.
그래도 남자친구가 이런 차 타고 다니면 좀 창피하지 않아? 자기 친구들은 남자친구가 외제차 많이 타고 다닐 거 아냐?
그런가? 근데 뭐, 남자친구가 외제차를 타고 다녀봤자 스스로 뭐가 되는 것도 아니고 나는 별로 그런 거 신경 안 써서 잘 몰라. 그냥 오빠가 편한 대로 해.
역시 우리 자기는 생각이 정말 남다른 것 같아. 인터넷 보니까 요즘에는 남자친구 차가 국산차면 쪽팔려서 옆에 타기 싫다고 하던데 자기는 정말 허영심만 많은 다른 여자들이랑은 틀리구나?
그런 소리 어디 가서 하지도 마. 괜히 나만 욕먹이는 거야. 난 그냥 차 같은 건 관심이 없는 거지. 나도 내가 좋아하는 여행 같은 데는 돈 안 아껴. 아무튼 차 정비 한번 꼭 받아봐. 운전하다가 시동 꺼지면 위험하잖아.
알겠어. 그럼 다음에 봐.
이런 식으로 남자친구는 저를 굉장히 검소하고 개념 있는 사람으로 생각했지만 사실 그런 것도 별로 아닌 게 저는 저대로 제가 쓰고 싶은 곳에는 돈을 잘 쓰고 있거든요. 제가 아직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자취하는 친구들에 비해 돈을 잘 모을 수 있는 편이고 월급의 반을 저축하고 나머지 반으로 제 하고 싶은 일에 아낌없이 돈을 쓸 수 있어요. 해외여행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화장품이나 옷과 구두를 즐겨 사기도 합니다. 다만 저는 차에 관심이 없는 것뿐인데 남자친구는 제가 남다르게 개념이 있어서 그런 거라 착각을 하고 더 좋아하더라고요. 성격이 조금 괴팍하긴 하지만 그래도 제 기준으로는 허세 있고 돈 관리 못하는 남자들보다 나은 거라 생각했고 조금 더 만나다 보면 결혼까지 할 수도 있겠다 생각했었죠. 하지만 그로부터 며칠 뒤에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어났고 이런 제 생각을 송두리째 뒤바꿔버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퇴근할 때 자기 회사 앞으로 내가 데리러 갈게. 우리 오랜만에 스테이크 한번 먹으러 가자. 오늘은 내가 쏠게.
웬일이야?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는 거야? 그렇게 무리 안 해도 되는데.
아니야, 오늘 내가 자기한테 할 말도 있고, 모처럼 좋은 곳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싶어서 그래.
갑자기 무슨 말을 하게? 괜히 긴장되게 그러지 마.
부담 갖지는 말고. 아무튼 내가 퇴근 시간 전에 자기 회사 앞 주차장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알겠어. 운전 조심히 하고 천천히 와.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오늘이 남자친구에게 프로포즈를 받는 날이구나 생각했어요. 우리 두 사람 나이도 있고 만난 시간이 좀 짧긴 해도 서로 통하는 부분이 많으니까 결혼하는 것도 괜찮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남자친구가 저보다 30분 정도 일찍 퇴근하기 때문에 바로 저희 회사로 찾아오면 제 퇴근 시간보다 10분은 일찍 도착하거든요. 업무를 미리 마무리해두고 사무실 창문 밖을 보면서 남자친구가 언제 오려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기, 나 도착했어. 퇴근하고 내려올 때 전화해.
뭐? 벌써 도착했다고? 나 지금 사무실에서 주차장 쪽 내려다 보고 있는데. 오빠 차 어디 있는지 안 보이는데?
당연하지. 오늘은 그 똥차 안 끌고 왔어. 까만색 뚜껑 열리는 벤츠 보여? 지금 뚜껑 열고 있으니까 잘 봐봐.
어? 보여. 갑자기 웬 벤츠야? 처음 보는 차네.
원래 이게 내 차야. 너랑 데이트할 때 타고 나갔던 차는 내가 일부러 중고로 똥차 하나 산 거고.
그래? 그럼 오빠 차가 원래 두 대야?
응. 요즘은 하도 이상한 된장녀들이 많아서 처음부터 벤츠 타고 나가면 돈 많은 남자 물어서 팔자 고쳐보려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일부러 똥차 하나 사서 된장녀인지 아닌지 테스트하는 거야.
테스트를 한다고? 일부러 1년 동안 나를 속이고 있던 거야?
속인 건 아니고. 그래도 자기는 내가 더치페이 하자고 해도 아무 말 안 했고, 내가 똥차 끌고 나타났을 때도 창피하지 않았잖아. 자기는 이 테스트에서 합격한 거니까 영광으로 알아. 앞으로는 데이트 비용도 전부 내가 내고, 데이트할 때도 똥차 대신에 내 벤츠 타고 놀러 다니자.
아니, 나는 내가 대체 왜 오빠한테 테스트를 당해야 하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그 테스트에 합격 못했으면 나랑 헤어지려고 했던 거야?
아마도 그랬겠지? 나는 돈만 밝히고 겉모습만 보는 여자는 딱 질색이더라고.
그렇다면 사람 잘못 봤어. 나도 누구보다 돈 좋아하고 사람 겉모습 따지는 여자니까. 너한테 지금까지 테스트 받고 있는 줄 알았으면 진작 헤어졌을 텐데. 지난 1년 동안 너한테 낭비한 시간이 너무 아깝다.
아니, 대체 반응이 왜 이래? 너는 내 테스트에 통과했다니까? 앞으로는 나랑 데이트할 때 돈도 안 내도 돼. 거지 같은 데이트 통장 같은 짓도 그만해도 된다니까?
내가 볼 때 너야말로 가장 겉모습에 신경 쓰고 돈만 밝히는 된장남이야. 평소 생각하는 건 좀 이상해도 성실하고 진실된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마저도 아니었으면 더 이상 우리가 만날 이유가 없는 것 같아. 여기서 헤어지자. 네 테스트 합격할 만한 다른 여자 찾아봐. 나는 그쪽 기준에 맞는 여자가 아닌 것 같네.
아니, 대체 뭐가 문젠데? 너는 이미 합격했다니까? 내 벤츠 타고 스테이크 먹으러 가야지.
지금까지 1년 동안 감쪽같이 저를 속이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괘씸했어요. 지가 대체 돈이 많으면 얼마나 많길래 이런 못된 짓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좋은 직업이고 돈을 잘 벌고 있으니 주변에서 돈 보고 접근하는 여자들이 많이 있었겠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1년 동안 거짓말을 하면서 만난다면 그 전까지의 시간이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리 그 의도가 좋다고 해도 저는 그 장단에 놀아줄 생각 없고 제가 누군가에게 테스트를 받을 이유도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합격했다고 하면 제가 감격해서 눈물이라도 흘릴 줄 알았나 보죠? 지금이 쌍팔년도 시절도 아니고 어제까지 멀쩡히 데이트하던 남자가 갑자기 벤츠 타고 나타났다고 어떤 여자가 좋아라 하겠습니까? 그냥 날 가지고 놀았구나, 속았구나 하는 생각만 들겠죠.
뒤늦게 잘못했다고 빌고 저희 회사 앞으로 몇 번이나 찾아왔지만 한 번도 만나주지 않았어요. 절대 다시 만날 생각 없고 저를 1년이나 농락했다는 점에서 다신 이 사람을 믿고 사랑할 수 없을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너 몸은 좀 어떠니? 산후조리원에서 나온 지 이제 겨우 한 달밖에 안 됐는데. 괜히 무리하지 말고 힘들면 엄마 불러. 회사는 한 달 정도 더 쉰다고 하면 되니까 엄마가 아침 저녁으로 가서 다 해줄게.
이제는 괜찮아. 나 이제 혼자서 움직일 수도 있고 집안일도 다 할 수 있어. 엄마가 조리원에 있을 때도 맨날 찾아오고 나 퇴원하고 온 다음에도 2주 동안 엄마가 내 수발 다 들어줬잖아. 자꾸 나만 봐주다가 엄마 회사에서 잘리기라도 하면 나 책임 못 져. 이젠 진짜 괜찮으니까 나 신경 안 써줘도 돼.
나는 너가 걱정되니까 그렇지. 애가 무슨 애를 낳는다고 해서 이 고생인지.
내가 무슨 애야. 나도 나이 먹을 만큼 먹었어. 아무튼 엄마 덕분에 몸 조리 잘한 것 같아. 이제는 집에서 나 혼자도 할 수 있어. 하다가 정 힘들면 도우미 아주머니 잠깐 잠깐 부르면 돼. 엄마도 너무 딸 걱정만 하지 마셔. 아빠는 집에 잘 계시지?
너희 아빠야 건강하게 잘 계시지. 사실 너무 건강해서 탈이다. 안 그래도 오늘도 손녀딸 보고 싶다고 너희 집 가겠다고 하는 거 내가 간신히 말렸어.
말리긴 왜 말려. 그냥 오고 싶으면 오시라고 하면 되는데. 그러고 보니 아빠는 조리원에서 내가 나온 뒤로는 아기 얼굴 본 적 없으시구나?
아서라. 적어도 아이 100일 전에는 이 사람 저 사람 손 닿는 거 안 좋아. 나중에 집에서 작게라도 100일 잔치하면 그때나 너희 아빠도 데리고 갈게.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손만 잘 닦으면 되는 거지. 우리 아빠도 얼마나 손녀딸 보고 싶으시겠어? 근데 100일까지 참으라 했다고? 이번 달은 어차피 거의 다 지나갔으니까 나도 좀 그렇고. 다음 달 초에 아이 데리고 친정으로 하루 갈게.
아유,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된다는데. 애 데리고 여기까지 어떻게 왔다 갔다 하려고 그래?
택시 타면 금방이야. 뭐 누가 보면 서울 부산거리에 사는 줄 알겠네. 아무튼 엄마 덕분에 진짜 몸조리 잘했어. 너무 고마워.
당연히 하는 거지. 너는 별소리를 다 한다. 그런데 너희 시댁에서는 너무 조용한 거 아니니?
말도 마. 조용하긴 뭘 조용해. 엄마가 우리 집에 있을 때나 눈치 보느라고 가만히 있었던 거지. 지금 아침 저녁으로 집에 애 보러 쳐들어오겠다고 난리야. 남편이 지금은 오지 말라고 말리고 있어서 그나마 다행인 거지.
그러니까 니네 시댁에서 안 그래도 저러는데 우리 집에 애 데리고 왔다는 걸 알기라도 해봐라. 매일 애 보러 가겠다고 난리를 칠 게 뻔한 일이야? 괜히 피곤해지고 싶지 않으면 애 데리고 올 생각 하지도 마라.
괜찮아. 시댁에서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눈치를 보고 살아야 돼? 산후조리원 들어갈 때도 집에서 그냥 쉬면 되는데 뭐하러 돈 쓰냐고 그리 난리를 치던 사람들이야. 뭐라고 하던 말던 신경도 안 쓰니까 엄마도 괜히 걱정하지 마.
그래도 괜히 시댁이랑 싸우고 그러지 마.
결혼한 지 3년 됐고 지난 여름에 기다리던 딸을 얻었어요. 너무 행복하고 좋았지만 아무래도 애를 낳고 나니 쏟아지는 시댁 관심이 부담스럽더라고요. 시댁에서 지금껏 저희에게 별 관심도 없어 보였고 남편이 집안의 둘째 아들이다 보니 결혼할 때 지원해주신 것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주버님 장가갈 때는 30평대 아파트 전세까지 얻어주시더니 아무리 둘째라고는 하지만 니들이 알아서 결혼하라 하실 줄은 정말 몰랐어요. 애초에 돈 때문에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맞벌이해서 버는 것만으로 먹고 사는 데는 큰 지장이 없었지만 대놓고 시부모에게 차별을 당하니 기분이 좋진 않더라고요. 하지만 그 뒤로 한 가지 반전이 일어났는데 저희보다 2년 일찍 결혼한 형님네가 아이 없이 살겠다며 딩크 선언을 하셨어요. 시부모님들도 아이 좋아하시고 심지어 아주버님도 아이를 엄청 좋아하시는데 형님이 막무가내로 애 낳기 싫다고 하는 바람에 졸지에 아이 없이 살게 되었습니다. 형님은 애 낳으라고 강요하면 차라리 이혼하고 집 나가버릴 거라고 시부모님에게 이야기했고 멀쩡한 자기 아들 이혼남 만들 수 없었던 시부모님은 아무 소리 못하고 속만 끓이고 있더라고요. 그러다 제가 먼저 아이를 낳았고 이제 와서 갑자기 저한테 잘해주려고 하시는데 그 속내가 너무 뻔해서 기분 나쁠 지경이에요.
오늘 몸은 좀 어떠니? 내가 아까 낮에 마트 갔다가 아이 영양크림을 하나 샀는데 저녁에 애 보러 갈 겸 잠깐 너희 집에 들를까?
아니에요. 피곤하실 텐데 굳이 저희 집까지 오실 필요는 없으세요. 남편한테 퇴근하는 길에 시댁에 잠깐 들르라고 할게요.
어, 그래. 뭐, 그렇게 해도 상관없긴 하지. 그래도 주말에는 애 데리고 한번 우리 집에 놀러 와라. 아무래도 우리가 불쑥 너네 집에 찾아가긴 좀 그렇고, 너가 먼저 애 데리고 오면 서로 좋은 거 아니겠니?
아직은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외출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집에서 몸 좀 더 풀리면 그때 찾아가던지 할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너희 시아버지도 손녀딸 엄청 보고 싶어 하시던데.
제가 조리원에 있을 때 아버님은 한 번 오지도 않으셨잖아요. 그냥 아이 100일 되면 집에서 간단하게 100일 잔치 할 생각이니까 그때 아버님이랑 같이 오세요. 그 전까지는 아이 데리고 멀리 나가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그래. 알겠다. 몸조리 잘하고 소연이 사진이라도 좀 자주 보내줘라.
알겠어요. 사진이랑 영상통화 자주 드릴게요.
시부모님이 처음부터 저한테 조금만 잘해주셨다면 제가 이렇게까지 쌀쌀맞진 않았을 거예요. 오죽했으면 남편조차 자기 부모지만 정 떨어진다면서 굳이 시댁에 잘하려고 할 필요 없다고 했을까요? 큰아들 큰며느리 그렇게 좋다고 난리더니 제가 아이 낳자마자 태도가 바뀌면서 손녀딸 보고 싶다 난리치는 시부모가 너무 꼴보기 싫고 애도 더 보여드리고 싶지 않아요. 시댁에서 한번 오라는 말도 그냥 무시해버리고 주말마다 남편이랑 아이 데리고 친정 가서 편하게 쉬고 먹고 놀다가 돌아왔습니다. 시댁에서 나중에 알게 되더라도 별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얘기 없이 돌아다니니까 전혀 모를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꼬리가 길면 밟힌다는 말이 있듯이 주말마다 저희가 친정에 다니고 있으니까 시부모가 남편을 추궁해서 그 사실을 알게 되셨나 봐요. 제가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머님이 연락해서 대뜸 화를 내시는 겁니다.
너는 진짜 애도 너무한 거 아니냐? 내가 그렇게 애 한번 데리고 놀러 오라고 해도 눈 하나 깜짝 안 하면서 너네 친정에는 매주 들락거릴 수가 있어.
제가 놀러 가는 게 아니라 아직 몸이 덜 풀려서 친정 부모님이 애 봐주시느라 그래요. 편하게 집에서 푹 쉬고 싶은데 아무래도 시부모님들 계시면 불편하잖아요?
아니, 불편할 게 뭐가 있어? 우리 집에 오면 내가 다 애도 봐주고 너 먹고 싶다는 것도 다 해줄 텐데.
그래도 제 입장에선 저희 부모님이 편하죠. 그냥 다음에 아이가 100일 지나면 그때 찾아뵐게요.
너 진짜 내가 말이 나왔으니 하는 말인데 너희 친정집 가는 것보다 우리 집에 오는 게 아이한테도 훨 낫지. 뭘 좋다고 친정 부모만 그리 찾아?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제 입장에서 우리 부모님이 더 편한 게 당연한 일이죠.
아니, 너는 왜 너 생각만 그렇게 하니? 갓 태어난 네 딸 생각을 먼저 했어야지. 너희 아버지 밖에서 쓰레기 만지고 집에 돌아오시는데 그 손으로 애를 만지실 거 아니냐? 그러다가 병균이라도 옮으면 어쩌려고 그래?
뭐라고요? 저희 아빠 퇴근하고 집에 오시자마자 샤워부터 먼저 하세요. 아이 만지시기 전에 항상 손에 소독부터 먼저 하신다고요. 미화원 일 평생 하시면서 아빠한테 냄새 한번 난 적 없는데 왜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아니, 내가 뭐 틀린 말이라도 했냐? 밖에서 더러운 거 만지고 집에 들어오면 병균이 옮을 수도 있는 건데 너는 어떻게 니네 애비 편만 그렇게 들 수 있는 거냐?
어머님께서 평소 저희 친정아빠한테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 줄은 몰랐네요. 어머님, 아버님 저희 결혼할 때 아주버님한테 다 주고 없다면서 아무것도 안 해준 거 기억 안 나세요? 그때 저희 친정에서 5천만 원 못 해주셔서 지금 사는 아파트 전세라도 얻은 거예요. 이제 와서 형님이 애 안 낳겠다 하니까 저한테 어떻게 해보실 작정인 것 같은데 아이 보여드리고 말고는 제가 정해요. 제가 친정을 가던 시댁을 가던 앞으로도 제 맘대로 할 거니까 괜히 왈가왈부하지 마세요.
아무리 그래도 그게 시댁에 할 소리냐? 내가 너를 딸처럼 자식처럼 생각했는데 그렇게 서운하게 얘기할 거 있니?
아니요. 어머님은 이렇게 말씀드려도 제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세요? 애초에 처음부터 저 무시하고 큰아들 큰며느리만 챙긴 것도 어머님이니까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하시라고요. 괜히 이제 와서 할머니 노릇 하실 필요 없으니까요.
너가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내가 너무 서운하다.
시모가 서운하거나 말거나 제가 시모를 뭐가 이쁘다고 이제 와서 대접해주겠어요? 해준 게 없으면 바라지나 말던가. 시댁 집안의 돈이란 돈은 다 끌어다가 형님한테 가져다 줘놓고 이제 와서 왜 저한테 며느리 노릇 하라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는 정말 시댁에 최소한의 도리만 할 거예요. 남편도 저한테 할 말조차 없으니 눈 감아주는 상황이고 제 발로 시댁 찾아가는 일은 명절에나 한 번씩, 그마저도 일은 절대 안 할 겁니다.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장남 차별을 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저대로 우리 친정이나 잘 챙기고 살 테니까 어머님은 그렇게 좋아하는 큰아들 큰며느리랑 행복하게 사시길 바랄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